어, 수학.
수학.
근데 진짜 선행이 중요하긴 한 게 뭐 진짜 수학 같은 것도 선행이 안 돼 있으면 일단은 처음에 따라가기가 너무 힘들어서 그냥 그 사십오 분 그냥 날라버리는 거예요.
맞아.
그러면은 근데, 근데 그렇다고 집에 가서 다시 또 뭐 그걸 복습하는 것도 별로 아니기 때문에 그 다음에 또 놓치고 또 놓치게 되고 그러면 그냥 아니, 제가 그렇다는 건 아니에요.
삼 년 내내 하면 안 되잖아. 그리고 거기서 남친 사귀고 하면 안 되는 거야. 그 완전 무너지는 거잖아.
진짜 내
남친이랑 비투비 보러 가고.
<laughs>
아니, 선행했어요, 저. 열심히 해요.
그럼 지금 수학은 이제 난이도별로 반이 나눠져 있어요?
네, 다 수학 상반 애들은 그냥 다 선행이 쫙 돼 있는 애들이라 그냥 선생님 설명 안 듣고 진짜 까놓고 얘기하면 선생님 설명 안 듣고 그냥 문제 풀고 있어요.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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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맞아.
선행.
선행을
하자. 수원까지.
수원까지.
운동 다니고 그리고
운동 다녀야 돼?
아니, 아니 체력이 진짜 중요해요.
운동 어떻게 다녀?
운동을 다 다닌다기보다는
근데 우리 안 하잖아.
맞아.
그러니까 조금 해주는 거지.
나는 안 했지만
너넨 해라.
우리가 겪었잖아. 그러니까 안 하면 체력이 중요하다는 걸 아니까 말해주는 거지.
어, 알려주는 거지.
근데 운동을 뭐, 뭐 해야 돼?
아, 축구해.
아 근데 진짜 막 하루에 그냥 맞아.
달리기나 뭐.
아, 그냥 달리기.
아니 근데 이게 기본 체력이 진짜 중요해요.
줄넘기?
이렇게 했어요 솔직히?
아니요.
해 축구해.
축구해. 아니 그냥 하루에 그냥 삼십 분씩 해.
축구해 여자애들도.
그리고 밥 열심히 먹고.
밥 열심히.
근데 그거
밥은 뭐 말하면 잘 먹겠지 뭐.
고등학교 와서 그래도 편안하려면 그냥 그 생기부로 기록한 책 읽어두기.
아.
그거 진짜 편해요. 그거 읽어두면.
이제 이런 질문이 있어요. 중학생 때는 이제 벼락치기로 이제 공부를 해왔는데 고등학교 때도 벼락치기 공부 방법이 먹히느냐?
절대.
절대 안 먹혀요.
아 근데 이거 체력 좋은 애들은 먹혀요.
벼락치기 안 돼?
평상시 아예 안 하면은
한 달 전부터 했어.
없어요.
그러면 이 얘기를 해줘봐. 왜 고등학교 때는 벼락치기를 해도 안 올라?
너무
그렇지.
맞아.
아 그리고 범위도 살인적인데 문제가 고차원적이에요 진짜. 특히 법정하고 역사 보면 이게 이 개념을 알, 알아서 될 게 아니라 이 개념을 알고 이 보기에 있는 개념 하나하나 다 알아요.
영수 범위 좀 얘기해 주세요. 영수. 아, 우리의 엄청난 그 숙원 사업 영수 범위에 대해서 얘기해 주세요.
모의고사가 범위 포함돼요.
영어는 모의고사 진짜 작년도 거 이번 연도 거.
어, 어, 네, 어, 진짜?
네.
그리고 교과서.
거의 교과서.
지문만 하면 거의 거의 서른 개?
지문 일단 중학교 때보다 길어지니까 근데 거기 플러스 네.
어, 어. 영어 지금 얘기하는 거죠? 영어 지금.
작년 모의고사, 작년 모의고사 플러스 이번 모의고사.
어. 그리고 교과서.
맞아, 교과서.
근데 저희가 공립이기 때문에 그래도 이건 적은 편이고 사립은 프린트도 엄청 나고 모의고사 한 삼
음, 맞아.
부교재.
개년? 부교재라고 하고 삼 개년 분량도 하는 거 봤어. 거기에다가 교과서까지 해서 진짜 나 공부 잘한다 진짜 나 날고 뛸 자신 있다 그러면 공립 가세요.
사립은
그냥 학교 집에서 가장 가까운 고등학교 가는 게 진짜 짱이에요.
아니 진짜.
어, 점수 나온대 그러면.
국어는 평소에도 비문학, 문학 이런 문제를 풀어봐야 돼요.
책 많이 읽어야 돼요. 진짜 책 많이 읽어야 돼.
진짜 책만 읽은 애들이 너무 다른 게 약간 똑같이 공부를 안 해도 책
아,
맞아 맞아.
많이 읽은 애들은 뭔가 더 잘
국어 그냥 그냥
뭐가 달라?
읽히고 빨리 풀고 되게 제
영어 보면 여러분들 내신 영어 볼 때 객관식은 그렇다 치고 서술형 영어 같은 경우에는 영작이 들어가요. 요약문.
아, 요약문.
네, 요약문 같은 거. 네, 여러분들 영어 서술형 할 때 혹시 어려운 점들 얘기해 주세요.
내가 이 주제를 알고 달달달달달달 외워서 시험을 보러 들어갔는데도 조건이 모든 걸 망쳐.
어.
맞아.
아,
<laughs>
단어랑
그 조건에 그
조건이 다 소리 쳐.
개수 글자 수.
필요 그 단어, 단어를 포함시켜야 되고 또 그러다 보니까 이게 나는 다 외웠는데 뭐 저희는 이게 뭐 해석을 보면은 이제 쓸 수 있을 정도면 외워도 이게 문제를 보면은 그걸 쓰라는 게 아니니까 우리가 뭐 외운 거를 쓰라는 게 아니니까 그걸 응용을 해야 되는데 또 응용 플러스 그 조건도 맞춰야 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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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운 걸 쓰라. 어, 어.
글자 수.
또 막 글자 수에 막 시간에 그걸 겹치다 보면은 뭔가 잘 안.
음, 자율이라고 말씀하시는데 이게 알잖아요, 그 느낌?
아, 약간 자율적 느낌의.
아, 근데 그게 자율입니다. 그게 있어요.
자율입니다.
자율입니다. 자, 야자 하나 하, 야자 하고 안 하고 차이가 큰 게 선생님들이 바라봤을 때 야자 하는 아이는 약간 이런 아이, 안 하는
맞아, 인식! 아, 인식 차이가
부지런 아이
아이.
엄청 커.
약간.
어, 완전 완전
생기부에
아, 그, 그렇다.
인정 인정. 진짜 그렇겠다.
부지런하다.
성실하다.
생기부에 생기부에 그 뭐 태도나 뭐 이런 거 쓸 때 야자를 함 이렇게 쓰는 게 아니라 야자를 하면은 그 아이는 성실한 거니까 성실하고 공부에 대한 뭐 이런 게 있고 이렇게.
부지런하다. 어, 그치. 어. 부지런. 어, 열정.
진짜 생기부가 진짜 장난 아니네요. 이게 자율이 아니구나. 야.